아,
영진이 형도 테란 해달라네요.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벤젠이 빡센데, 그쵸?
나도 골라야 되네. 그니까. 수범형 생산. 오케이.
수범이 형 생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범형 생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어떤 식으로 할게?
뭐 무슨 빌드 할까요? 좀 애매하네, 할게.
그러니까 너가 좋은 대로 해. 내가 따라갈게 열심히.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조건 pylon 서치 올 텐데.
음. <clears throat> 어.
이거 구서 풀고 바로 갈게요, 형.
구섭불 구바라?
네.
오케이. 치즈러시 하려고?
네, 생렉이면.
음.
보일라나, 설마? 안 보이겠죠?
안 보일, 아, 좀 애매하다. 아, 안 보일 것 같아. 위로만 가지 않으면.
네.
어.
설마 전진게이트 했겠어?
아, 안 해. 수범이면 그런 걸 줄 몰라.
예. 이거 보고 할게요. 만약에 생렉이면 치즈고 아니면 그냥 배럽 더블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상대 본진 쪽으로 일단 찍어놨거든요, 넬리.
바로 가?
예, 일단 됐다. 바로 할게요, 형.
생네. 오케이. 어.
앞마당으로 찍어놨어요.
음.
취소하려나?
취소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니, 때려놔야겠다.
나도 취소 느낌이 난다. 어.
치킨.
음.
취소네. 살짝 올라가 볼까요, 형?
음.
아, 아무리 그래도 한번 나와야지, 일꾼. 그냥 압박만 할게요. 바로 마린 도망가시면 될 것 같아요, 형.
오케이.
벙커 완성 되겠다. 됐다. 벙커 이어받기 할게요, 바로.
음. 코어 이제 완성.
네. 팔바락인 줄 아나 보다.
그런 것 같아.
Probe 나왔어요. 벙커 들어가면 되겠다. 아, 벙커 못 들어가. 아, 컨트롤 안 돼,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네.
음.
뭐야.
어, 뭐야?
<laughs>
좋아요. 아주 좋아요.
깔끔하네.
마미꾼.
깔끔하네.
와, 야, 나 이런 빌드 처음 봤네.
아, 이거요?
구발아.
아, 이거 대회 때 제가 옛날에 꿀 많이 빨았습니다, 이걸로.
어, 어, 역시 또 하나 배워갑니다.
약간 이런 맵 같은 데서 좋아요, 이거.
아, 오, 괜찮네.
그러니까 이러고 barrack 더블에도 할만해가지고, 멀면.
음. 이러고 상대가 막 서치 오면 어떡해?
서치 오면 그냥 하면 돼요, 똑같이. 근데 어차피 저도 빨리 서치 되니까.
아, 그냥 가스러시 해도 똑같이 그냥? 맞네.
네.
오, 괜찮다. 나이스.
어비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어비추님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낄껌 하네요 훈.
<laughs> 깔끔하네요. 아, 깔끔하네요.
와, 미친 개념이다. 미친 개념. 와.
가시죠.
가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팔리형 13일 딸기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감사합니다. 화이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 이번에도 수범형인가? 못 봤다.
맞는 것 같아요.
아, 맞는 것 같아.
네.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하게 빌드? 했어?
지금 배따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 그래.
네. 생내가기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못할 것 같아.
네.
<clears throat>
어?
오케이.
다행.
코어 서치.
네.
코어질이다.
14질이네.
어. 야, 현재가 생산이야?
아, 그래요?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Zealot P50. 오케이.
네. 그 마린 3마리만 찍을게요, 그냥.
왼쪽. 3팔론이네. 되게 무난하게 하네.
네. 끝까지 서치했어요. 아마 이건 거의 강제 로보긴 한데 그래도 배제는 안 할게요, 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 shield, zealot shield 깎여 있어요.
쉴드 50이 아니라 P50이야.
아, 오케이. 괜찮겠다.
생각이 못할 것 같아.
아씨, 뭐 들었어요. 아하.
영호도 사람이, 들어오려나?
예, 생각이 한
들어온다. 와, 씨.
블로킹 했어요.
봤어, 봤어.
네.
스캔 어디다 뿌려야 될지 알려줘.
예.
아직 아끼고 있을게.
아예 안 뿌리면 될 것 같아요, 형, 그냥.
오드라네.
네. 수정도 거의 다 됐어요.
음,
다 때리네. 앞마당에 탱크 2마리만 놓을게요. 그러고
음, 음.
이제 나머지 본진에 놓는데 골리앗만 앞마당으로 하나 해주세요, 형.
알았어.
터렛 느낌으로.
음.
이제 한번 뿌려볼까요? 스캔 게이트 쪽에.
오케이. 4개, 로보 4개.
로보사 계시네. 이거 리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거든요.
멀티 뭐.
정면 이거 골리앗 두 마리 모이면 옵저버만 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본진 하나 체크해뒀어. 두 마리 되면 조질 거야, 저거.
네.
오케이.
네.
한번 본다.
나이스.
오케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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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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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통하지. 왼쪽에 있어요. 앞마당에 보셨어요? 보셨네.
아, 당연하지. 나 저것만 보고 있어.
예, 좋아요. 좋습니다, 형님.
근데 아직 각이 안 나와. 간 본다, 간 본다.
저희도 옵저버 신경 쓰네.
어!
괜찮아요. 근데 어차피 옵저버 이거 다음에 잡으면 되니까. 스캔 많으니까.
오케이.
또 온다 다시.
오케이. 4게이트만 한번 나갈 때 들어온다는 건가? 그래, 나갈.
한번 상대 스캔 찍어볼까요 이제?
다 빠졌네.
본진의 테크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만화 없어.
아직 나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형. 천천히. 좀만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스캔 얼마나 있어야 돼요?
15초. 15 남았어.
15초?
일단 나갈게. 바로 본진에 뿌려볼게, 나오면은.
네. 아니 안 부셔도 될 것 같아요. 트리플 먹을까요 이제 슬슬요?
아. 알았어. 나갈게.
네. 아마 가스 판 걸로 봐서는 조금 과감하게 먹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뭐야? 9게이트 탱 늘어난다. 아, 게이트. 아두네.
이거 왼쪽에, 저 아두 왼쪽에도 한번 뿌려봐야 될 것 같아요 형. 이거 뚫킬 수도 있어요. 이거 뚫기예요 형.
어?
수비해야 돼요 우리.
오케이.
병력 나가면 안 돼요. 그리고 트리플 쪽에 좀 더 갖다 놔야 돼요 형. 내가 왜냐면 심시티를 해야 되거든요.
아, 오케이.
command 쪽으로 좀 붙여서 이거 심시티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command 쪽에 탱크 더 줄게.
예, 예.
그렇죠. 트리플에 옵저버. 3용의 스캔 있어요.
아, 스킨 다 내 거네?
예, 그 마린 좀 뽑아와 주실래요?
마린을 뽑아줘?
아, 마린 그 벙커에서 빼와 주실래요?
뺐어. 3땡이.
아, 예. 형, 마인 쪽에 또 옵저버 하나.
넣어줄게. 오케이. 끊어.
좋아요. 탱크 배치 좀 더 엠베 쪽으로 두 마리만 당겨주세요.
알았어.
네.
아, 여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돌려볼게.
네. 이제 dropship 한번 쓸게요. 밑으로 뚫려고 하네.
야, 온다.
이거 vulture 현재 괜찮은데요? vulture 현재 좋고. 그냥 일단 무난하게 맞춰가면 되겠다. 네. 오, 좋다.
나이스.
vulture 잘 나왔다. 나이스.
이게 4넥인 것 같은데? 한 거 보니까.
네네네, 맞는 것 같아요.
어.
Dropship 나왔어요.
오케이.
본인 쪽에 없네. 저것도 뚫으려고 하네. 그냥 정면. 정면 뚫으려고 해요, 형. 이거.
오케이.
네, 쓰면 오케이. 따라오기 한번 잘했다.
야, 뭐야?
이거 보내놓고 정면 마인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탱크 배치하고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형.
탱크 배치하라고, 오케이.
네. 띄엄띄엄 띄엄띄엄. 최대한. 그 마인 뒤에 많아요. 오케이. 정면으로 올 가능성이 커요.
오케이. 벌써.
정면 온다. 정면 온다. 탱크 배치 밑에 쪽 좀 풀어도 돼요. 트리플 쪽. 밑에 쪽 라인만. 오케이. 일단.
일단 본진 털고 있으니까.
네. 좀 위로 갖다 놓을까요? 이거 무조건 뚫기 와야 되거든요. 저기. 안 하면 답도 없는데 어차피.
안 들어오나? 들어온다.
온다. 벙커 쪽에 vulture 한 부대, vulture 또 있어요. 가져오시면 돼요.
오케이.
2업 딱 됐다. 이건 무조건 막았다. 이겼다.
나이스. 와, 많긴 많네. 이렇게 막았다.
네.
9시가 잔액이었네.
형 앞마당이요. 골리앗 뽑아놨어요. 지금 딱 앞마당 셔틀 왔어요. 지금 딱 뽑았어요.
아마 셔틀? 아, 오케이.
네.
아, 한번 더 들어오나. 어, 뭐야, 나가네?
나이스!
야.
깨끗!
아, 왜 게임이 쉽지? 아, 쉽네, 쉬워.
<laughs>
<laughs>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